핵심 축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압구정현대, 한강맨션, 반디클. 대한민국의 최고 부촌 3개 아파트를 꼽으라 그러면 아마 이 아파트들을 많이 꼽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1호 초이스헬퍼이자 부동산 가치평가사 시크릿브라더입니다. 용산구의 세 번째 시간은 원조 부촌이라고 불리는 동부이촌동 시간입니다. 동부이촌동은 사실 조금 특이한 동네이긴 해요. 신동아 아파트는 서빙고동으로 분류가 되고, 사실 이쪽 이제 맨 끝에 위치한 반도 아파트부터 맨 왼쪽에 위치한 시범 중산 아파트까지, 여기까지가 이제 이촌동인데, 사실 구분이 이제 여기로 해서 이제 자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쪽이 이제 서부이촌동, 여기가 이제 동부이촌동 이렇게 되는데, 동부이촌동 분들이 프라이드가 되게 셉니다. 그래서 어디 살아 그러면은 이촌동 살아, 용산 살아 이렇게 안 하고 나 동부이촌동 살아 이렇게 하십니다. 사실 예전부터 여기가 이제 부자들이 많이 살았던 동네예요. 그리고 지금도 물론 비싸긴 하지만 입지적으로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용산구의 입지라고 하면은 풍수지리적으로 그렇고 서울의 중심이기도 하고 철도교통도 그렇고 좋은 곳이기 때문에 예전부터 이런 좋은 입지에 부자들이 많이 몰려 살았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동부이촌동입니다. 임장을 어떻게 이제 시작을 했냐면 서빙고 신동아 아파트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지하차도를 지나가지고 오면은 반도가 있고, 여기가 이제 한강맨션을 리모델링한 르엘 이촌입니다. 그래서 1대1 재건축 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유명한 건물 보면 아, 여기 많이들 아시는 래미안 첼리투스를 지나서 이촌로를 따라서 여기가 이제 구분이 이렇게 됩니다. 요렇게 여기가 이촌로죠. 이촌로를 따라서 여기가 이제 윗라인, 그 다음에 이 밑에 쪽 한강라인 쪽, 보통 어떻게 부르냐면 여기가 뒷라인, 앞라인 이렇게 이제 많이 불러요. 이쪽 뒷라인 쪽은 이 아파트들이 다 리모델링을 추진 중입니다. 왜냐하면 이 아파트들이 옛날에 지어졌던 아파트들을 한 번씩 재건축을 한 거예요. 코오롱도 99년식, 98년식, 2000년식, 95년식 이렇습니다. 밑에 라인들 보시면 첼리투스는 이번에 1대1 재건축을 한 거고, 반도 77년, 왕궁 74년, 삼익 79년, 한강맨션 71년, 장미아파트 뭐 76년, 미주 76년 이런 식으로 이제 돼 있습니다. 앞라인 같은 경우는 재건축이 추진 중이고, 여긴 한 번 재건축이 됐던 아파트들을 다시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동부이촌동 전체가 다 재건축과 리모델링 이슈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동부이촌동 내에는 재개발은 없습니다. 재건축과 리모델링만 있어요. 여기 옆에 있는 신동아 아파트까지 이제 재건축을 추진 중이고, 여기가 다 된다 그러면은 대한민국 최고 지금 부촌이라고 불리는 반포와 압구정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지역, 용산에서는 한남뉴타운, 동부이촌동이 될 겁니다. 그래서 동부이촌동과 한남뉴타운이 한꺼번에 다 들어와가지고 이제 다세 아파트로 변신하고 나서 여기가 국제업무지구까지 들어오면은 이제 용산에 살고 계신 분들이라든지 용산에 투자하신 분들은 아, 용산이 강남을 뛰어넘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고, 사실 저는 이제 되고 나면은 거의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는 충분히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뛰어넘을 수 있을까? 과연 강남보다 여기를 더 선호할까라는 데서는 약간 question mark가 붙는 게, 물론 전반적인 부의 수준도 중요하고 신축도 중요하고 밀집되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반적으로 이 지금 강남이 이제 이미 형성해 놓은 그 학군, 그거를 과연 깰 수 있을까? 대치가 물론 가장 좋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압구정, 반포 이쪽이 다 이제 학군이 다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과연 뛰어넘을 수 있는 학군을 이쪽에서 만들어낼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는 학군보다 위치, 그러니까 여기는 학군과 위치의 대결입니다. 그러니까 입지적으로, 풍수지리적으로는 이쪽이 좋은 게 맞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다 신축으로 변모하고 규모도 다 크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지금 들어오고 있는 반디클이 아마 이제 1등이 될 텐데, 반디클과 과연 한강맨션 중에 누가 더 시세가 더 높을 것인가, 요걸 가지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설왕설래를 하고 있죠. 저도 되게 궁금하긴 합니다. 핵심 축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압구정 현대, 한강맨션, 반디클. 요 라인이 삼각형의 트라이앵글을 그리면서 대한민국의 최고 부촌 3개 아파트를 꼽으라 그러면 아마 이 아파트들을 많이 꼽을 겁니다. 동부이촌동은 임장을 하실 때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 이 밑에 이제 주차장이 있어요. 요쪽에 이제 주차를 하시고 신동아 아파트에서 이렇게 뭐 역 가가지고 되게 특이하게 이 앞에 바로 이제 GS가 있거든요. 그다음에 한강까지 한번 좀 한번 나가 보시고 쭉 넘어와서 윗라인부터 쭉 이렇게 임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윗라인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이쪽이 전반적으로 다 리모델링 되는 아파트들. 그래서 르엘 이촌이 지금 공사 중이고 얼마 전에 제가 갔다 온 다음 날인가 아마 9월 30일인가 그때 이제 공사 중단 현수막이 붙었다고 기사를 제가 읽었는데, 이렇게 짓고 있는 와중에도 공사비나 이런 갈등들이 있어가지고 계속 좀 delay 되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르엘 이촌을 이렇게 보시고 지금 공사 중 현수막 붙어 있고 위쪽에 이제 강촌, 그 다음에 코오롱, 그 다음에 한가람, 그 다음에 뭐 대우 아파트, 우성 이쪽까지 이제 쭉 보신 다음에 밑에 쪽 라인 쭉 보면서 한강자이 되게 웅장하거든요. 여기도 한강자이, 그 다음에 좀 구조가 특이한 동부 이제 더하임이라든지 장미 아파트, 동부 센트레빌이죠. 동부 센트레빌이 좀 구조가 특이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고 쭉 넘어오면서 한강맨션과 한강자이 사이로 보시면 여기가 이제 한강 가는 입구가 지하도가 뚫려 있습니다. 그때 여기 이제 뭐 영화도 틀어주고 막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어린이 놀이터가 있어요. 여기 어린이 놀이터가 있어서 여기 이제 짚라인이 있거든요. 또 그래서 짚라인 막 타고 하는데 그 연예인 박슬기 씨 있죠. 박슬기 씨가 아이들 2명 데리고 와가지고 또 이제 여기서 놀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제 한강공원 이제 산책도 하시고 뭐 한강 라면도 드시고 하시면서 임장하시고 이제 삼익이나 이렇게 쭉 왕궁이나 첼리투스 이제 쭉 보시고 반도 아파트까지 보시면서 임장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쪽에 이제 타고 가셔서 이제 용산 가족공원, 여기 이제 어린이공원이 있는데 어린이공원은 예약을 따로 해야 되고, 이쪽 이제 용산 가족공원도 갈 수 있는데 어떻게 많이 가시냐면 이렇게 가셔서 무빙워크 타고 쭉 가서 박물관 쪽으로 가서 나가서 가족공원까지 쭉 산책할 수 있는 길이 지금 돼 있으니까 이쪽까지 산책까지 한번 하고 오시면 임장이 재밌지 않을까. 다음 영상에서 하나하나 단지별로 장점, 단점 이런 특징들을 제가 조금 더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말고 다음 영상까지 이어보셔야 되는 거니까 다음 영상까지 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시크릿브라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크릿브라더 채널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